안녕하세요. 글로 마음을 그리는 김재연입니다. 어저께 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여준 거 말고, 그날 또 저녁인가 점심 좀 넘어서 글 좀 쓴 거랑, 그리고 어저께 또 새벽에 좀 글 몇 개 쓴 거였거든요. 오늘이죠. 한 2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보여주고 싶은 글들 보여주고요. 보지요. 오늘 쓴 글이에요. 공허함. 자기가 웃지 못하여 웃는 이들의 미소가 보기 싫은가? 웃지 못한다 하여 왜 미소를 잃었는지 모르는가? 미소 띈 모습을 기억할 수 있는가? 마음을 주어본 적이 있는가? 마음을 얻어본 적이 있는가? 공허한가? 다 가졌다 생각하는 이가 뭐가 부족한가? 얻기 위해 그리 만들어가니 어쩔 수 없구나. 공허함이라. 공허함, 쓸쓸함, 외로움. 그리 되게 만드는구나. 배고프고 배고프니 싸우고 배고프니 배고픔만을 보는구나. 그래야 볼 수 없음이니 그리 되게 만드는구나. 배부른 이는 보는구나. 이런 우리를 보는구나. 그리 되게 만드는구나. 눈을 가진 이는 눈을 감고 감아도 보이지만 그 속에 있으니 그리 사는구나. 그리 되게 만드는구나. <laughs> 좋습니다.
이건 어저께 봤던 글인데, 어저께 오후에 이건 또 떠오르더라고요, 길이. 그래서 한번 써봤어요. 이 용서라는 이런 말귀를 가진 글이 또 이거 말고도 있는데, 이런 용서? 누굴 용서할 수 있다. <laughs> 보죠. 용서하고 싶지만 나에겐 그럴 힘이 없구나. 용서는 힘 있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것. 나에겐 그럴 힘이 없구나. 그런 날 그리는구나. 용서를 구하는 자는 뉘우친 자이니 그리 될 것이고, 힘에 의해 용서받은 자는 힘의 용서를 받은 자이니 그리 될 것이며, 난 나를 용서할 것이며 나를 사랑할 것이며 나를 보는 것과 같이 세상을 보리니 난 글로 마음을 그린다. <laughs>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제가 누굴 용서하거나 누굴 용서한다는 건 그 사람이, 용서받는 사람이 그걸 용서받는다고 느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어쩔 수 없는 것이에요. 잠시만요. 배고프구나. 배고프니 배고프구나. 먹을 것이 없구나. 다들 배고프니 서로 싸우고 빼앗는구나. 배고프구나. 먹을 것이 없구나. 그리 되었구나. 언제나 그리 되어 왔고 그랬지만 더 먹을 것이 없구나. 배고파 우는 아이가 보이는구나. 주위에 아무도 없구나. 어둠만이 아이 곁에 있구나. 배고픈 홀로 된 우는 아이만이 있구나. 내 눈에 보였으면 한다. 그 아이가 내게 빛이 있는 곳에 눈물을 달랠 수 있는 곳에 모든 걸 안아주고 다들 따뜻함 속에 있었으면 합니다.
환한 미소 한번 보죠. 사람들의 얼굴에 지금 우리의 모습이 보이는구나. 누가 왜 우리를 그리 보이게 했는지 불쌍구나. 둘 다 모두들 불쌍해 보이는구나. 지금 우리의 모습이 환한 미소를 보고 싶구나. 지금 우리의 모습이 보이지 않는 환한 미소를. 여러분 모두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언제나 보였으면 해요. 미소를 보고 싶습니다. 다들 환한 미소가 함께하길 바라고요. 글로 마음을 그리는 김재연이었습니다.